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쟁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초대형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일반적인 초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차량의 내용도 좋고요. 차도 신형에다가 옵션 강화 모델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전차주 이력이 확실해요. 혼다의 파일럿, 파일럿 신형 바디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혼다 파일럿 삼 점 오 브이식스 엘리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I never thought I'd feel like this. Yeah. Mm. I never thought I'd feel like this. Ooh, I never thought I could. Yeah. I never thought I'd be on my shit, be on my. I'm spending my time in love like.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혼다의 파일럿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 파일럿 모델도 세대를 거치면서 계속 나오고 있는 모델이죠. 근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딱 여기가 이제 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신형 모델들이 앞에 헤드램프가 이제 엘이디로 변경이 되거든요. 구형 바디 같은 경우가 제논 램프를 사용을 했었고, 준신형이 에이치아이디, 그리고 신형이 엘이디. 그러니까 헤드램프가 엘이디가 딱 들어가 있으면은 아, 신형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엘리트 추가 옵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이 옵션이 또 들어가요. 옵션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칠 인승이 가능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 차량의 사이즈는 잠깐 보여드리면 초대형급이죠. 어마어마한 사이즈가 나와주는데, 일단 일 인 신조라는 강점이 있는 모델이고, 일 인 신조다 보니까 앞전 차주분의 이력이 굉장히 확실한 차량이에요. 잠깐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압구정에서, 그러니까 서울 강남 압구정에서 개인 사업하시는 이제 사장님께서 운행을 하셨던 모델로 보시면 되고, 그냥 일반 출퇴근 뭐 이렇게 사용을 했던 차가 아니고 골프 라운딩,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골프 이제 막 붐이 일었었잖아요. 근데 원래 골프 좋아하시던 분인데 골프 라운딩용으로 이 차량 주기적으로 계속 운행을 했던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누유 한 방울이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가격은 들어보시면은 내용, 옵션, 그리고 이 차량의 사이즈를 봤을 때 와, 가격 좋다, 이런 느낌이 드실 거고요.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이천육백구십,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초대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일단 폭이 남다르죠. 엄청난 폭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인데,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 공간성이 정말 좋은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예요. 일단 이 파일럿이라고 하는 모델이 비슷한 가격대로 경쟁 차종을 뽑아보면은 포드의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모델과 경쟁 차종이다, 이런 평가가 많은 모델인데, 이 엘리트 등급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익스플로러보다 더 많은 옵션과 더 넓은 공간성, 거기에다가 가장 좋은 거는 일단 고장이 거의 없다. 이 고장률이 없다라는 가장 큰 강점이 나오는 차량이거든요. 차의 가격도 좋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눈여겨보시고요. 자, 옵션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신형에 적용이 되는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안개등. 자, 앞쪽에서 이제 레이더 센서가 올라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이 또 가능한 차량이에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선호도가 좋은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고요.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가 있는데 타이어의 사이즈도 좋죠. 자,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타이어의 사이즈, 뭐 단면이라든가 폭이 굉장히 넓죠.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도 좋을 수밖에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선루프 보실 수 있고 루프 바. 자, 이 모델이 엘리트로 넘어가게 되면은 칠 인승 적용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카니발의 이 열처럼 이렇게 일 열, 이 열에는 좌석이 두 개씩 시트가 배치가 되고요. 가운데 통로가 있고, 이 부분 플러스 이제 삼 열에는 시트 세 개가 올라가기 때문에 칠 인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엘리트 등급에는 이렇게 순정으로 이렇게 모니터를 넣어주거든요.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장거리 이동을 하실 때 뭐 아이들이 뒤에 앉는다거나 혹은 뭐 이제 우리 가족이 뒤에 앉았다 그러면 지루함 없이 어떤 영상을 이제 송출을 하면서 가면은 금방 이제 아이들도 지루하지 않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본 구성품도 이렇게 신차 테이핑도 다 벗기지 않은 상태로 헤드폰 두 개와 리모컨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 열에서도 독립식으로 온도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이렇게 삼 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무엇보다 차량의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해요. 그냥 옆 사람과 이렇게 부딪힐 일이 없다 보니까 쾌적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 이 열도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엘리트 등급에는 이렇게 옆에 사이드 커튼 양쪽으로 사이드 커튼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보이지가 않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신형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는 차량이고, 에이더블유디 당연히 차량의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풀타임 사륜구동을 또 지원을 해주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이렇게 적용이 되는 모델이고, 자, 이 차에다가 왜 골프 라운딩을 이 차로 다녔을까가 트렁크 공간만 보면 그냥 감이 와요. 사실 이 골프백이라고 하는 그 장비 자체가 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생각보다 부피라든가 이 높이가 굉장히 좀 버거울 정도로 큰 그런 골프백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승용차 트렁크에 들어가기는 들어가는데 골프 치러 갈 때 혼자 다니지 않잖아요. 대부분 사 인 일 조죠. 네 명이서 같이 가는데 승용차 한 대로 골프백 네 개 싣고 네 명이서 타고 가기가 현실적으로 공간성이 승용차는 좀 버겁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딱 트렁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프백 네 개 그냥 편하게 축축축축 넣은 다음에 네 분 편하게 독립식으로 다 타시고 그냥 이거 한 대로 왔다 갔다 하면 굉장히 편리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 이 앞전 차주분께서도 이 차량의 용도 자체를 그렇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차도 기본적으로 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 확실히 공간성이 남다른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조그만한 게 하나 정도만 있고요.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 파일럿이라고 하는 모델도 저도 이 신형 모델을 좋아하거든요. 나머지 이제 구형이라든가 준신형 이런 모델들이 성능적으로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기본 성능은. 근데 들어가는 옵션이 조금씩 바뀌고, 특히 이 신형 같은 경우가 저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엘이디 헤드램프를 적용을 하고 실내에서 통풍 시트가 또 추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이제 뒤에 나오면 뒤에 나올수록 뭔가가 계속 바뀌어서 나오다 보니까 저도 굳이 비슷한 가격이면은 이 신형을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오늘 가격도 좋고 앞전 차주분의 이력도 좋고요. 그러면서 차 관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풀사이즈 초대형 에스유브이를 이천 중반대에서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 파워 트렁크, 주유구 버튼, 전동 시트, 후방 센서, 전방 추돌 감지 센서 보실 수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에코 버튼, 오토 라이트, 핸들 양쪽으로 순정, paddle shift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는데 이 앞쪽은 이제 오픈이 되고 저 뒤쪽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오픈까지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매립형으로 빠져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 삼 단 보실 수 있는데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통풍도 이렇게 삼 단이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거기에다가 신형 모델은 기어 레버의 형식이 바뀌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버튼식 기어 레버, 요즘 차에서 많이 이제 적용을 하는 옵션이잖아요. 이 부분도 이제 변화가 있고요. 오프로드 기능 보실 수 있고요. Stop and go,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열선은 핸들 안쪽으로 올라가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반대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이만 팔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즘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에스유브이 시장이 이제 뭐 아니면 도 이런 느낌이 왜 드냐면은 소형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너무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도심형 에스유브이, 티볼리급이라고 대표적으로 이제 보여지는 그 정도 사이즈의 인기가 굉장히 좋고, 그 전에 강세를 보였던 준중형급 에스유브이들 있잖아요. 투싼이라든가 스포티지, 이 시장이 지금 약간 시들시들해요. 그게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가 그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전보다는 조금 인기도가 덜한 것 같고, 그리고 중형은 그냥 원래 나가던 대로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이 대형 에스유브이, 이 시장이 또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지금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이즈는 소형급 그리고 초대형급, 이 두 가지 체급이 제일 지금 인기가 많은데, 아무래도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신차 판매 가격이 비싸지다 보니까 중고차에서도 가격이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엘리트 추가 옵션을 넣게 되면은 신차 판매 가격이 육천 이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가격이 이천 중반대이기 때문에 차량의 사이즈, 옵션, 여러 가지 내용상으로 봤을 때 가격적인 부담이 크게 없는데 차가 너무 좋잖아요. 이런 모델이 시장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사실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전차주 이력이 확실하다라는 이 강점까지 가지고 있는 모델이지만 중고차에서 앞전차주가 누군지 모르는 차가 더 많아요. 그런 면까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차량의 사이즈 너무 좋고요. 옵션 추가 강화 모델에다가 차량이 기본적으로 고장이 없다라는 큰 강점이 있는 차량이죠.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초대형 수입 에스유브이 혼다의 파일럿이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일 인 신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앞전 차주분의 이력, 그리고 차량의 정비 이력이라든가 그분이 이 차량을 어떻게 유지관리해왔다, 이 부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중고차지만 구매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믿으면서 구매가 가능한 차량들이 일 인 신조 모델인데 차량의 기운도 좋아요. 내비게이션 이제 그 위치, 어, 그동안 이렇게 어디 어디 갔나 딱 보면은 압구정 정말 많이 찍혀 있거든요. 확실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천육백구십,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